자, 이걸 보고 감철공님이 진짜 펼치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이제 슬슬 펼쳐야 되거든요?
왜 터져요?
한번 봅시다. 이걸 보고 포리님이 세계에 계시고 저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갈틱폰 이번 주제 주술회전. 이게 주술회전 인기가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마구님하고 저희가 전체적으로 조회수가 달달하게 뽑혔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냥 주술회전 또 하면은 식상하니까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버전으로 이번엔 주술회전 저희들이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애니메이션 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특급 주령 그 소개해 주시죠. 마구나 너 말이야.
아, 나야?
너 주령이야. 그래도 특급이에요.
하씨. 야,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특급주령 장이토입니다.
<laughs> 자샤 잠깐만요. 자기토요? 마이토 팬들이 굉장히 거부감 느끼실 텐데.
바로 어, 장패 원동가 써드릴까요?
<laughs> 아무튼 우리 장이토 씨와 함께 오늘 저희를 도와주실 일곱 명의 그림 주술 참가자분들과 함께 오늘 애니메이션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준비된 만큼 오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정말이지 열 시 십오 분에 시작했던 갈틱폰 일 부 애니메이션 시부야 초반. 자, 이제 그 완성품을 볼 시간입니다. 왈도쿤부터 보도록 하죠. 자, 저의 주제는요. 자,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이제 회억옥절의 이제 하이라이트시죠. 고조가 여기서 아오를 발사하는 신이죠. 그 아오를 발사하는 신을 우리 회억옥절 보스 토지로 한번 해봤는데, 네, 사실은 시부야 편이 아니라 회억옥절 편인데 제가 갑자기 아차차 해가지고 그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고요. 자, 이걸 보고 건반맨님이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순서대로 보도록 합시다. 줌 아웃을 점점 땡기고요. 갑자기 고개를 아래로 숙입니다.
예, 그쵸. 저게 프레임 단위로 따지면 저게 맞긴 하거든요.
그래요. 저때 이제 고개를 딱 숙이면서 고개를 팍 들거든요. 자, 이걸 보고 어, 좋아요, 좋아요. 회억옥절 오프닝. 아, 잠깐만, 더월드 자세 아니에요 저거? 아니, 자세가. 자, 이걸 보고 감철공님이 진짜 펼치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이제 슬슬 펼쳐야 되거든요? <laughs> 한번 봅시다.
왜 터져요?
이걸 보고 포리님이
<laughs>
결국 또 터져!
아, 터진다.
회억옥절 오프닝을 기대했는데 정작 나온 건 토우지 폭발신이네요. <laughs> 이걸 보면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오.
근데 이 초로 봐야 진국이에요. <laughs> 아, 좋았는데요. 결국 갈틱폰 애니메이션 진국답게 마지막 결국 터집니다.
거기서 터지는 소리 안 들려? 이거 왈도쿤 우라통 터지는 소리 아니에요?
<laughs> 참 기대했던 건데. 자, 다음 주제입니다. 세븐에이님의 주제예요. 아, 이 장면이 이제 토우지의 강령에 성공해서 다테 키미노 주술사 아닌가 하면서 이제 팍 치는 씬이죠. 어, 여기는 좀 다르게 그냥 머리채만 붙잡는 것 같아요. 자, 이걸 보고 저도 그 흐름에 타 머리를 좀 당겨드렸습니다. 자, 이걸 건반매님이, 이걸 보고 강철국님이 하면서 이제 한코님이 아, 아유.
그쵸.
자, 이걸 보고 와, 아, 이펙트까지.
어림도 없지 핫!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대부만이 됐는데요? 와, 날라갔어. 자, 이걸 보고 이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와! 아, 잘 나왔는데요? 어, 이게 마지막 이 여운이 좋네요. 다음은 감철곤님의 주제입니다. 와, 아, 이게 그 다곤의 그 술법이죠?
오.
사르르 용군. 상당히 난이도 높은데 이거 과연 어떻게 하셨을지. 이거 보고 세븐에이님이 아, 동선을 잘 그려주셨고, 자, 다음 동선을 제가 받아서 예, 나름대로 따라했고, 또 여기서 이제 또 나오는 거 물고기들 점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갑자기 이제 다곤을 좀 밑으로 빠지신 다음에 이제 물고기들이 점점 다가오는 걸 그리고, 아, 연출 좋아요, 연출. 야! 야, 마구다! 완전 잘 그렸는데?
아, 태블릿 덕분이죠.
와, 어, 야, 거의 다 왔어. 과연 이거 어떻게 하셨을지. 오! 어, 멋있는데? 어, 다곤이 확 빠지는 게 좋다.
야무지거든요.
순서가 기가 막히게 갔네요. 자, 다음 주제입니다. 대빵크 건빵님의 주제입니다. 어? 메카마루인가요? 야, 이제 주술회전 어찌 보면 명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메카마루 등장씬. 자, 이걸 보고 어, 앞으로 내질렀어요. 앞으로 내질렀어요. 메카마루 어, 공격하고 있습니다. 손을 거의 다 뻗었고요. 가, 갑자기 바닥을 치는 건가요? 아니, 잠깐만, 갑자기, 아니, 폭발씬이 일어났고요.
그렇지.
아니, 메카마루!
<laughs> 왜 가만 죽는다.
아니, 자폭기였어, 저거? <laughs> 자, 이걸 보고 프리님이
헤이 헤이.
예! 결국 메카마루의 멋진 그 펀치씬은 우리 이타도리 예빠삐가 예, 차지했습니다. 자, 다음 주제입니다. 자, 까마귀 칠십이 호님의 주제예요. 아, 우리 그 드디어 나온, 어찌 보면 주술회전 갈틱폰에서 처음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 이누마키죠. 자, 이누마키의 주령이 말을 하는 순간 그 말이 실체화가 된다 하면서 어, 굉장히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우리 연어 센빠이. 자, 이걸 보고 대파그 거파님이 메가폰을 들려고 하고 있고요.
메가폰을 딱 이제 이어받았고요. 어, 좋아요. 어, 우케나이 뭐 이런 느낌으로 딱 말한 것 같고요. 이걸 보고 포리님이 어, 아, 다음 동선을 되게 세세하게 짜주셨어요. 어, 센스가 너무 좋습니다. 잘 이어받았고요. 다음 입모양이 대라고 알려줬죠. 아, 잘 이어받았고요. 그 다음 마지막을 과연, 아, 그 친구네요. 하필 과연 어떻게 하셨을지. <laughs> 끝났네! 주술카이 완! 그 애니를 끝냈습니다. 말 그대로 그 애니메이션 진행을 끝내셨어요. 과연 애니메이션은 어떻게 됐을지 보도록 하죠. 어, 아, 괜찮은데? 입모양 움직이는 게 좋다. 근데 정확히는 주술회전이라고 외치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드는 건 기분 탓인가요? 자, 한꽃님의 주제예요. 아, 토우지 주구를 다루고 있죠. 특급 주구를. 자, 유운을 다루는 우리 토우지의 모습. 자, 이거를 아, 점점 이제 뒤로 빠지는 건가요? 내리고 있네요. 이어받아가지고 자연스럽게 뒤를 빠지면서 또 왈도쿤이 또 멀리 가면서 또 밑으로 가면서, 오! 갑자기 앞으로 슉 나오는 느낌.
오.
오! 유운으로 쳐맞는 순간 센스 좋은데요, 이거를? 아, 어, 야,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뭐랄까 멋있게 나왔어요. 이걸 보고 어떻게 됐을지. 오! 오, 잘 나왔는데?
오.
야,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는 순간 빠르게 빠르게 달려가서 후려치는 느낌인데? 이게 애니메이션 연출이지. 좋습니다. 다음 포리님의 주제예요. 어? 옥문관이 있었어요? 어, 잠깐만, 나 옥문관을 못 봤어. 자, 이걸 보고 한코님이 잘 가고 있습니다.
에?
옥문관으로 잘 가둬놨고요. 지금 주박을 했죠.
예.
이걸 보고 쫀득쫀득한 느낌을 계속 주고 있고요. 갑자기 이제 클로즈업 되면서 아! 갑자기 머리 뚜따 씬이 나오는군요. 딱 열면서 와, 이렇게 된 거구나.
오.
애니메이션을 그리셨는데?
오.
뭔가 더 사악한 느낌이야. 자, 이거 재밌어 보이네요. 와, 잘했다. 아니, 잠깐만. 야, 뚜따씨 왜 이리 고퀄이야?
야무지네요.
원작 애니메이션대로 어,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다음 주제입니다. 자, 마구님의 주제예요. 뭐죠, 이거?
영 점 이 초 영역 전개하고 나서 이거 약간 그 숨 헐떡거리는 건데 제가 이거를 잘 몰랐어요.
아, 난 무슨, 난 physical gifted 토지인 줄 알았어요, 처음엔. 약간 저런 자국이 있길래. 아무튼 좋습니다. 이걸 보고 포리님이 와, 숨을 헐떡이는 우리 고쌤, 고조센세의 모습. 자, 이걸 보고 또 어, 잠깐만, 갑자기 <laughs> 붕어빵을?
아, 진짜 재밌다. 예? 갑자기 붕어빵이 나오는데?
에 분명히 윗장면까지는 영 점 이 초 영역 전개였거든요. 근데 그 영 점 이 초 영역 전개를 발동한 이유가 저 붕어빵 먹으려고?
에너지 썼으니까 당 보충해야지.
아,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포치타를 닮은 붕어빵이.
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오케이, 입까지 거의 다 먹었어요. 붕어빵 먹는 장면 나오고요.
붕어빵이 점점 힘들어가는데?
붕어빵 씹었어. 먹었다!
왜 갑자기 붕어빵 먹는 고조 사토루가 된 거야?
<laughs> 맛있잖아. <laughs> 어떻게 나왔을지 흐름을 봅시다. <laughs> 야, 진짜 개 잘 나왔는데?
붕어빵을 삼 초 안에 먹어버리는 주술사.
<laughs> 자, 다음 주제입니다. 자, 마지막 주제예요. 건반매님의 주제입니다.
어허.
와, 메카보르 뭐야? 아니, 너무 멋있게 나왔는데요? 자, 이걸 보고. 야, 마구님 센스가 좋아요. 자, 이걸 보고 포리님이, 아, 이렇게 해서 뒤로 좀 눈을 번쩍 빛난 다음에 뒤로 빠지고 좀 팔을 좀 뻗는 느낌이고요. 또 흐름을 이어가서 갑자기 왼쪽인 줄 알았는데 오른쪽을 발사하는, 에너지가 발사가 되고 빛이 나면서 갑자기 불꽃이 산화하고 잘 마무리됐거든요. 과연? 와, 잘 나왔는데 생각보다? 첫 번째, 두 번째랑 세 번째, 네 번째가 워낙 좀 변하는 느낌의 스타일이라서 이게 연결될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개멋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건반매님의 마지막 주제까지 잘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술 카이센 애니메이션 놀랍게도 일부 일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주술회전 갈틱폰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네!
자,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코난 갈틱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고케나이, 우고케나이, 우고케나이.
<laughs>